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의 주가 폭락 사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테슬라 주식이 십오 퍼센트 급락하며 오 년 만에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했는데요. 이번 주가 하락이 단순한 시장 변동 때문이 아니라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 행보와 글로벌 경제 상황이 맞물려 발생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테슬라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변수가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 주가 오 년 만에 최대 낙폭, 무슨 일이 있었나? 삼월 십일 현지 시간 테슬라 주식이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급락하며 오 년 만에 최악의 거래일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칠 주 동안 연속 하락세를 보이며 테슬라의 시가총액에서 약 팔천억 달러, 한화 약 천조 원 증발한 상황입니다. 테슬라의 주가는 십이월 십칠일 최고가 사백칠십구 점 팔육 달러에서 반토막 난 상태입니다. 테슬라뿐만 아니라 나스닥 지수도 사 퍼센트 급락하며 미국 증시 전반적으로 투자 심리가 위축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무엇이 이렇게 주가를 끌어내렸을까요? 머스크의 정치적 행보, 테슬라의 독이 되고 있다. 테슬라 주가 하락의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일론 머스크가 정치적으로 너무 깊이 개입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머스크, 트럼프 행정부와 긴밀한 협력. 머스크는 현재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부에서 정부 효율성부를 맡아 수천 명의 공무원 해고 작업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머스크와 트럼프 행정부의 관계가 지나치게 밀접해지고 있으며 정치적 부담이 테슬라의 브랜드 가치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테슬라 takedown 운동 확산. 최근 머스크의 정치적 행보와 발언에 반발한 테슬라 불매 운동, 테슬라 takedown 캠페인, 이 글로벌 확산되고 있습니다. 포르투갈의 리스본과 포르투에서 테슬라 반대 시위가 열렸으며 미국과 유럽에서도 테슬라 제품을 보이콧하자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고객들은 더 이상 머스크를 지지할 수 없다 며 테슬라 차량을 팔고 다른 전기차 브랜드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브랜드 가치 하락과 소비자 이탈. 유럽에서 테슬라의 판매량이 오십 퍼센트 이상 급감하며 중국 비와이디, 독일 폭스바겐 등의 경쟁사에 밀리고 있습니다. 은행 분석가들은 머스크의 정치적 이미지가 테슬라 브랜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과 테슬라의 미래, 트럼프의 무역 정책이 자동차 산업을 위협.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캐나다 및 멕시코와의 자동차 관세를 다시 도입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만약 미국이 관세를 강화하면 테슬라를 포함한 자동차 업체들의 생산비용 증가와 가격 상승이 불가피할 것입니다. 전기차 시장 경쟁 심화, 비와이디, 폭스바겐, 현대차 등 경쟁 업체들이 전기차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업체들이 더 저렴한 전기차를 공급하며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어 테슬라의 입지가 좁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내 소비자 신뢰도 하락. 최근 테슬라 차량에 대한 방화 및 기물 파손 사건이 잇따르면서 소비자들의 신뢰도에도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일부 구매자들은 내 차가 언제 공격당할지 몰라서 불안하다 며 테슬라 구매를 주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반등 가능성은? 테슬라는 여전히 세계 일 위 전기차 브랜드이지만 현재의 위기를 극복하지 못하면 경쟁 업체들에게 더 큰 시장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테슬라가 반등할 가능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차세대 전기차 및 자율주행 기술 혁신. 테슬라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 인승 자율주행 택시 사이버캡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상용화되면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가격 경쟁력 강화. 테슬라는 최근 차량 가격을 인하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으며 이는 일정 부분 판매량 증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수익성이 악화될 위험이 있습니다. 머스크의 정치적 거리두기. 머스크가 정치적 행보에서 한 발 물러서고 기업 경영에 집중할 경우 테슬라의 브랜드 이미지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테슬라, 다시 날아오를 수 있을까? 현재 테슬라는 정치적 논란, 글로벌 경제 위기, 경쟁사의 부상 등 여러 악재 속에서 주가가 급락하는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전기차 시장의 선두주자이며 기술 혁신과 전략적 변화가 뒷받침된다면 다시 반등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테슬라의 현재 위기와 머스크의 정치적 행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테슬라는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상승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의 경제 뉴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